나중에 유튜브에서 JTBC 룰루랄라죠?
네.
거기서 항상 밥 잘 챙겨 드시고 여러분들이랑 라이브 방송 자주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더 많이 자주 하겠습니다. 이제 빨리 코로나가 풀려야 뭐 팬미팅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앞에서 얼굴을 볼 수 있는데 못 보니까 너무 아쉽고. 하트 포즈.
하나, 둘, 셋.
거의 이거는 만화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인데?
야, 나 멋있다. 이런 느낌? 아니 뭐.
바이바이.
네, 저희는 이제 또 리허설 바로 들어가 네!
가봐야 돼서.
바로 들어가봐야 돼가지고 네, 저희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셀카 포즈 한 번만 할까요? 하나, 둘, 셋. 저희 마지막으로 루첸트 그룹 성엽이 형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
성엽이
성엽이 형! 여기 불러요, 형. 민호야! 부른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.
성엽이 형, 루첸트 그룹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루첸트 래퍼를 맡고 있는 성엽이고요. 예명은 바오입니다.
네. 아, 오케이. 자, 그 다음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 뜰레팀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연습생 김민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저희 다음 주 월요일 날 뜰레 팀의 이제 팀 단체 안무가 올라오는데 저희 이제 뜰레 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제 저희 멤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트도 많이 보내주시고요. 화이팅!
화이팅!
바이!
바이바이.